오늘의 주제는 자위 시리즈 두 번째, 자위의 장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교육 강사를 준비하고 있는 로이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자위의 장점인데요. 앞 영상에서 자위에 대한 오해를 알아봤다면 이제는 좋은 점을 알아봐야겠죠? 바쁘죠? 쉬고 싶죠? <laughs> 자위를 하게 되면 뇌에서 행복 전달 물질이라고 하는 도파민이 나오는데요. 이 물질의 효과는 바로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것에 있습니다. 또한 오르가즘을 느낄 때 나오는 엔돌핀의 경우에는 삶의 고통을 낮춰줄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자위를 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낮추고 삶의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뭔가 이런 호르몬 얘기를 하니까 유식해 보이죠? 두 번째로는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우리는 왜 본능적으로 자위를 하게 되었을까요? 왜 그렇게 진화를 하였을까요? 자위를 통해 신선한 정자는 남겨두고 오래된 정자는 밖으로 배출을 시켜 종족 번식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위를 한 직후 성관계를 맺었을 때 나오는 정자의 수는 현저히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의미가 단순히 정자 수가 낮아졌기 때문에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오래된 정자는 배출시키고 신선한 정자는 남겨둘 수 있게 계속 이 순환을 시켜주는 기능이 있는 거죠. 이러면 뭐가 좋냐? 종족 번식에 가장 중요한 수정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데 아주 큰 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중요합니다. 세 번째 아주 중요해요. 파트너와 관계 시 굉장히 도움이 되는 친구인데요. 이 자위가 어떻게 관계 시 도움을 주냐? 우리가 앞으로 지향해야 하는 자위 방법에서는 단순히 성기만 자극시키는 것이 아닌 우리 온몸의 성감대를 찾고 그것을 알아가고 느끼게 하는 것이 우리의 자위로서의 중요한 역할이 있는데요. 자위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을 비교해서 보자면 안 한 사람에 비해서 자위를 한 사람들은 자기가 어디를 만졌을 때 얼마나 좋고 어디는 별로 좋지 않고 어떻게 만져주는 게 더 좋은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파트너에게 그런 걸 얘기를 해주면 좋은 성관계를 맺을 수 있겠죠. 내가 어떻게 해야지 좋으니까 이렇게 해줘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직 내 성감대가 어딘지 모르겠다면 옆에 파트너와 함께 찾아가는 것도 좋은 놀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모두가 동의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이유죠. 바로 즐거움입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어떻게 자위를 시작을 하였을까요? 어릴 적 아이들은 어떻게 해서 자위를 알게 되었을까요? 이 모든 정답의 이유는 바로 즐거움이라고 보여져요. 어린아이가 자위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한 게 아니라 어느 날 나의 몸을 갖고, 최고의 장난감이죠. 나의 몸은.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가장 기쁜 곳에 정착을 해서 계속 그 곳을 만지다 보니 어른들 눈에는 그것이 자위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것이었죠. 아이들은 그저 신나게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만지고 있는 것이 어른들의 말로는 자위였던 겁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자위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각종 행복 호르몬이 나와서 정신건강에 좋다. 스트레스를 낮춰주고 삶의 통증을 완화시켜준다. 두 번째, 오래된 정자는 없애주고 신선한 정자를 유지한다. 세 번째, 스스로의 성감대를 알아가고 내 몸 공부까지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즐거움 하나면 그 이유가 충분하다. 이렇듯 이제는 당당히 자위를 받아들이시고 거리낌 없이 자위에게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온 내용들 꼭 기억을 하시고 혹여나 나중에 자위하다 걸리면 당당히 말하세요. 자위는 정신 건강에도 내 몸 건강에도 특히 성관계를 맺을 때에도 아주 유용하다는 것을요. 네, 성교육 강사를 준비하고 있는 로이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성과 관련된 모든 것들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함께 성지식을 덧붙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